Good morning입니다, 여러분. 지금 시간 현재 일곱 시 삼십사 분. 아침에 동생들이랑 운동 하러 왔습니다. 예, 아무튼 저희 하체 운동 하는데, 예, 오늘 하체 운동 하는 걸 한번 찍어 보려고 합니다. 시팡이, 이건 무슨 운동이고? 어. 내전근?
아, 아 inner thigh입니다. Inner thigh.
아, inner thigh.
몇 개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둘, 와, 다리 봐라, 진짜. 어.
아홉, 자, 마지막 턴.
오, 사, 삼, 이, 일, 오케이. 자, 시팡이표, 루마니안. 다리 넓게는, 발 넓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깨 넓이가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어깨 넓이. 어.
올라오시면 바로 내려가시면 내려갈 때 그대로 밟으면서
어, 자극이 오나?
이게 뭔가 늘어나는 느낌이 드실 겁니다.
오케이.
하나, 좀 더 내려가세요. 발목까지 내려가야 돼요. 쭉, 둘, 쭉, 그렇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 시팡이. 몇 개고?
열,
아홉, 열. 와, 다리 봐라, 씨. 나이스. 아, 여러분들, 시팡이의 하루 블로그 많이 그 좀 뭐라 그러, 이웃 신청? 이웃 신청 좀 많이 좀 해주세요. 다리 한번 올려주고. 아, 다리가 미쳤네. 가자.
하나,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열. 나이스.
원판은 빼셔야 합니다. 원판.
이거 닦아셔야 됩니다. 닦으셔야 돼요. 아, 오늘은 대퇴이두를, 대퇴이두를 집중적으로 하는 레그 데이입니다.
넷, 아홉, 열, 일곱, 여덟, 아홉, 열.
나이스. 자, 시광이 일로 와봐.
네?
시광이 그 호주에 온 지 얼마나 됐노?
이제 한 이 개월 됐어요.
이 개월. 우리 저번 주에 여기 와서 시작을 했잖아, 그지?
네.
호주의 헬스장을 처음 방문을 했다, 이가. 어떻노? 뭐가, 뭐가 제일 다르노?
일단,
한국과 비교했을 때 큰 장단점 하나씩 얘기해봐.
일단 장점은 뭔가 운동에 진심인 사람들이 많아서 동기부여가 되는 게 호주가 더 큰 것 같고, 단점은 한국 헬스장과 달리 타월이랑 그게 안 주는, 제공 안 하는,
어. 그렇지. 아, 그렇지. 이제 한국, 호주는 운동복이나 수건을 제공 안 해주지.
네네네, 그런 거 안 주는.
그렇지.
근데 그거 모르는 한국 분들 많을 겁니다.
그렇지. 그런 거 알면 딱 좋다, 이거, 그죠? 규모 자체는, 그지?
엄청 큽니다. 완전 그 서울, 서울 헬스장급이 거의 다 애니테인 거의 이 정도 급이니까 솔직히 시골 촌놈으로서는 좀 좋죠, 저는.
어. <laughs>
<laughs> 다양하고.
오케이. 그렇지. 어, 오늘도 화이팅.
이제
어, 오늘 하체를 했는데 땀, 땀 흘린 거 봐라. 야, 씨.
원래 하체는 전신에서 땀이 나야 됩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래야 제대로 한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저 팬티까지 다 젖었나? 젖었노?
그래서 팬티를 안 입고. <laughs>
<laughs> 뭐한데?
아 근데 이게, 이게 근데 이게 안에 원래 팬티 역할 하는 게 있어가지고.
아, 그렇지, 그렇지. 나도 팬티 안 입었다. 어디 가는데, 니?
사진 찍- 인증샷 찍고 이제 가야죠.
아, 인증샷 찍어라, 찍어라. 인증샷 찍는 것까지 내가 찍으려고.
알지?
어. 괜찮다. 시팡이가 또 이제 그 엠지다 보니까 오운완 이런 거 또 올려줘야 되거든. 오호호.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요즘 엠지 세대에서는 오운완이 필수입니다.
그렇지, 그렇지. 저 운동하고 맛있는 식사. 나 진짜 맛있게 잘 만들었네. 감사합니다.